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음,
선생님은 재회 전문 무당이시잖아요.
뭐 재회도 전문이고 이것저것 두루두루 다 잘해요.
그런데 반대로 이혼하게 해달라거나 헤어지게 해달라거나 하고 오시는 손님들도 계신가요?
음, 음, 뭐 많이 오시죠? 근데 그런 경우들은 좀 특별한 경우들이 좀 많아요. 내가 이렇게 점을 보고 있는데 이 상대방이 너무 가엾고 불쌍하게 사는 사람들 있잖아. 예를 들어 어떤 경우냐면은 남자한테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남자가 돈도 안 벌어다 주고 맨날 막 욕만 하고 뭐라고 하기만 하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밖에 나가가지고 제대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다 주는 것도 아니고 마누라한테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 이렇게 시키는 거지. 그러면서 돈 적, 적게 벌어온다고 또 막 뭐라고 해. 그 다음에 싸우고 부부싸움하고 하다가 또 뭐라고 하면은 막 때려. 그 집안에 있는 거 다 뭐 때려 부셔. 그 다음에 뭐 자식들을 잘 보거나 자식들한테 자상하게 해주는 것도 아니야. 막 이런 경우도 있어. 그 다음에 마누라가 이제 돈을 벌어 오잖아. 그럼 그거 갖다가 막 뭐 사업한다고 야 돈 내놔 해가지고 가가지고 경마장 가가지고 막 돈 다 날리고 와가지고 야 돈 좀 더 줘봐, 숨겨놓은 거 없어? 막 이런 사람들 있거든. 이게 전부 다 보면 나와. 여러분들 근데 이런 거 드라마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있거든. 언니 왜 그러고 사냐고. 그 다음에 할머니가 또 화가 나가지고 이제 막, 막 뭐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살지 말고 이제 이혼하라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 그래도 어떤 분들은 아니 사람을 잘 행복하게 살게 만들어줘야지 왜 이혼을 시키냐, 이혼시키면 그 집 애들은 어떡하냐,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 사람 쉽게 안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빌어도 답 안 나오는 사람이 있거든. 아니 평생을 그렇게 살았는데 내가 그거 빌어가지고 굿 한 번 한다고 그 사람 인성이 바뀌겠냐고. 아닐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그냥 헤어지게 만들어주고 그 사람이 차라리 새 출발할 수 있게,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더 좋잖아. 이런 경우들은 차라리 헤어질 수 있게 내가 빌어서 만들어주지.
제가 선생님이 붙이는 것만큼 떼는 것도 전문이라고 얘기를 들어서요.
음, 음, 음. 어, 원래 붙이는 거보다 떼어내는 게 더 쉬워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조금 특수한 경우잖아, 이거는. 내가 그렇다고 해서 평범한 가정을 그냥 헤어지게 도와달라고 해서 막 내연남 내연녀 잡으려고 막 그냥 해주지는 않지. 정말 타당한 이유가 있는지, 그걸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거지. 아, 그리고 내가 손님 상담하다 보면 이런 경우 있거든. 헤어지려고 이혼 소송 중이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보면은 남자들은 그냥 그렇게 딱 하면 되지 하고 그냥 뭐 소송도 하고 그냥 이렇게 하시거든. 근데 여자분들 경우는 이게 되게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남자가 성격이 세거나 좀 강압적이거나 좀 폭력적이거나 좀 이렇게 할 경우에 여자분들이 그 신랑 때문에 무서워서 해코지 할까봐 보복당할까봐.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어떻게 도와주냐면, 뭐 우리가 보통 봐봐요. 이혼 소송을 하려고 해도 보통 뭐 변호사 선임하고 하면은 또 그것도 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법적으로 들어갈 돈 갖다가 신령님들한테 빌어서 자연스럽게 헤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들이 있거든. 그렇게 무속적인 힘을 빌려서 해결을 하는 좋은 방법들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조용하고 깔끔하고 힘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상대방이 너무 괴롭고 힘들게 해서 고통받고 억지로 참고 어디에 도움받을 곳이 없고 어디에 가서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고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이런 분들은 점집에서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을 하고 도와주고 하니까 와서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음.
선생님, 오늘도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